1936년 1월 1일 제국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현재 독일은 경제 2위, 군사력 1위인 초강대국으로서 역사상 최고의 번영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월요일이 오기 이전엔 말입니다. 며칠 후 러시아에선 알렉산드르 케렌스키가 암살당했습니다. 그 여파로 주로 외교관이 러시아 외무부에게 소환되었고 그 뒤 곧바로 회담을 하였는데 러시아 내 독일 자산을 압류하겠다고 통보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머지않아 이 회담의 내용은 누설되었고 그 여파로 과열되고 있었던 주식시장도 서서히 둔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사민당과 조국당은 4월 국가의회 선거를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두 거대 야당이 선거를 준비하는 동안 제국 경제에 또 다른 부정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독일령 동아시아에서 활동하는 기업들의 수많은 분식회계 사례가 드러나 버린 겁니다. 이로 인해 주식시장이 하락세로 돌아서는 등 경제위기의 징조가 점차 명확해지고 있었습니다. 경제위기의 조짐이 보이자 라테나우는 이를 막기 위해 정부에게 대책을 마련할 것을 촉구하였고 이를 경제장관 얄마르 샤흐트가 동의하며 디르크젠 국가수상에게 건의하게 됩니다. 국가수상은 이에 동의하였고 주요 정당 대표들을 소집해 회의를 열게 되었지만 국가의회는 이미 분열될 대로 분열되어 있었기에 어떠한 합의도 도출해내지 못했습니다. 토요일은 그렇게 지나갔습니다. 한편 정치적 교착 상태에 낙담한 샤흐트는 독자적으로 조치를 취했으나 그의 선택은 오히려 주식시장의 공포를 확산시키는 결과를 낳으며 최후의 수단인 국가은행의 역할이 무력화되어 버리게 되었습니다. 일요일은 그렇게 지나갔습니다.